푸른 산자락 아래 변산반도의 자연을 온전히 품은 힐링 공간의 펜션단지 부지입니다. 일상에서 벗어나 고요한 쉼을 누리고 싶은 분들을 위해 산자락 펜션단지 조성 부지를 소개합니다. 탁 트인 숲 조망과 맑은 바람, 계절마다 변하는 산의 풍경까지 이곳은 자연이 스스로 완성한 최적의 펜션 입지입니다. 변산반도 국립공원 인근, 천혜의 자연환경, 조용한 산세와 넉넉한 일조량, 펜션 배치 최적 구조입니다. 펜션 세컨하우스 체류형주택, 힐링 숙소 조성에 적합 가족 형감성 형 프라이빗 펜션 설계 유리 지역입니다. 자연 속에서 소박한 쉼을 꿈꾸는 개인이나 가족이라면 이 작은 행복의 기회를 꼭 한번 마음에 담아보시길 바랍니다. 산이 품어주는 편안함, 변산이 선물하는 가치, 지금 그 특별한 자리에서 새로운 내일을 시작해보세요. 공장, 토지 전문 파트너 마이너스 골든 부동산입니다. 관심에 다시 한번 감사드리며 좋은 인연으로 이어지길 기대합니다.